죽음이 보이지 않는 준영을 만나면서 색다른 감정에 휩싸이게 되는데요. 육 년 전 영화
어, 우선 박봉파 싸우자 귀신아에서는 귀신을 보는 캐릭터였고 여기서 이제 죽음 직전의 어, 모습을 보는 건데 가장 큰 차이점은 그, 그, 지, 그 보는 것에 대한 그 무게를 좀 다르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싸우자 귀신아라는 드라마를 찍을 때는 어, 귀신이라는 설정 자체를 조금 더 가볍게 좀 풀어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때 찍을 때 느낌도 사실 굉장히 어, 무서운 귀신도 있고 뭐, 뭐, 아, 무섭지 않은 귀신도 있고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그래도 좀 밝은 느낌을 계속 가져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이번 더 게임에서의 그 죽음을 본다라는 것은 조금 더 죽음 자체란 것에 대한 그 무게를 좀 더 어, 가지고 노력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표현하려고 하는 것 자체도 그때 당시에는 좀 더 가벼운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어, 이 죽음이라는 것 자체가 남은 사람들에게 또 가져오는 의미와 그리고 그 죽음을 처음으로 듣게 되는, 접하게 되는 그 사람들의 심리를 조금 더 헤아리려고 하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다르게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질문 이어서 주시겠습니까, 기자님?
네.
어, 그때는 사이버 수사대 형사였고 이번에는 강력계 형사 역할을 맡았는데요. 어, 그때는 이렇게 노트북으로 어, 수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조금 어, 이렇게 활동적인 부분보다는 음, 좀 인터넷을 소재로 한 그런 이야기들이었어서 어떤 좀 더 강인하고 또 냉철한 그런 형사는 이번 역할을 통해서 더 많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강력계라는 형사가 사실은 굉장히 어, 좀 어려운 형사들 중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그 수사를 담당하고 있는 분들이시잖아요. 그래서 어, 범죄자를 잡으려는 어떤 집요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어, 과정을 이루어 나가는지, 그래서 형사분들의 인터뷰를 좀 찾아보면서 그분들이 겪게 되는 어떤 심리적인 부분들도 좀 어떤 것들인지 조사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또 저희 스태프분들도 같이 도와주셔가지고 많은 자료, 자료들을 도와주셔서 그 자료들이 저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외근직으로 나왔으니까요. 예, 더 큰 활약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임주환 씨께 이제.
자, 네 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요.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첫 방송되는 엠비씨의 야심작 더게임 영시를 향하여에 대한 많은 관심과 좋은 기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오랜 시간 참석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MBC 새 수목 미니 시리즈 더 게임 영시를 향하여 제작 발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죠. 대단히 고맙습니다.